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천만 원 후반대 느낌있게 탑승하실 수 있는 수입 사륜 에스유브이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고요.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차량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이 차량, 어, 성능상에 교환 부위가 딱 한 군데 있어요. 어딨냐면요, 트렁크 뒤에 한 군데 있고요. 그 외쪽으로는 교환된 부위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성능상 미세누유라든지 불량 있는 부분들도 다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신차가가 상당히 높았어요. 신차가 칠천삼십만 원 정도로 호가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상당히 적정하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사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중에서 인기가 많은 컬러입니다. 화이트의 실내는 브라운 시트. 자, 이따 보여드릴 건데 실내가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 쪽으로도 상당히 이쁜 외관을 갖고 있다 보니까 실내가 블랙 시트보다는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상당히 빨리 판매가 이루어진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전면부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하단부 범퍼 컨디션 데미지 입은 곳 단 한 군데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자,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자, 전면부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영상을 통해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 자, 타이어 잔여량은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아있고요. 어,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테두리 부분에 약간만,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조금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요. 자, 이쪽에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광상태 상당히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도 마찬가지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아, 미세한 휠 스크래치는 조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썬루프는 아니고요. 어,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가 상당히 개방감이 자, 좋아지게 하는 옵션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후면부 컨디션도 쭉 비춰드릴 건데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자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안에 내장재 컨디션도 뽀송뽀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자, 시트는 브라운 계열, 어, 좀 베이지랑 브라운이랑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조금 카라멜 톤의 어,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색상도 상당히 화사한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자, 영상을 통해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컨디션 천천히 비춰드리면요. 자, 이쪽도 문콕도 없이 깔끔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죠. 자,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쿠션감도 상당히 잘 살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랑 그리고 매, 어, 조수석 시트 양쪽으로 이 차량은 최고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총 삼 번까지 저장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자, 구만 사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 핸들에는 간단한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 앞쪽에는 paddle shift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에는 자, 오디오 기능부터 해서 자, 간단한 기능들 다 이렇게 터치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우측에는 감지 센서 표시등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씨디 플레이어랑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차량의 공조기 기능과 그 하단부에는 차량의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자, 버튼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눈길, 산길, 흙길, 그리고 내리막길, 저속주행장치까지. 자, 기아는 스크롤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껐을 때는 이렇게 쭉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동을 켰을 때는 위로 쭉 올라오는 퍼포먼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는 전자 파킹, 그리고 뒤에는 컵홀더 두 개랑, 그리고 시가잭, armrest 안쪽으로는 깊게 뻗어있는 수납 공간이나 각종 잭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자, 썬루프는 아니고요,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위에 커버를 열고, 자, 뒤에 이제 앞쪽에 탑승하신 분들은 위를 볼 수 없겠지만 뒤에 탑승하신 분들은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경치를 구경하면서 탑승하실 수 있는 상당히 느낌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자, 뒤에도 밝은 톤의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색감 상당히 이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전체적으로 앞, 앞좌석 못지않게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송풍구는 전방에 없고요. 양쪽 측면에 이렇게 하나씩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열선 기능까지 있고요. 아래쪽에는 시가잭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가운데에는 컵홀더 두 개랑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그리고 상단부에는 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글라스 루프가 있죠. 여기 뒤에 탑승하신 분들은 하늘을 구경하시면서 이렇게 감성 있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나 실내 컨디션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른 차량 알아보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 주소가 있어요. 자, 네이버에 전국최저카라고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차종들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